안녕하세요, 기벽입니다. 요번에 욘이 업데이트 되고 나서 이제 거의 새로운 게임이 시작됐다고 봐야 돼요. 이 티어는 이제 다 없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제 새로이 시작을 하는데 우선은 해야 될 일은 첫 번째, 욘을 다 미셔야 됩니다. 퀘스트를 싸그리 다 미셔야 돼요. 다 밀고 나서 해야 될 일은 렙을 올리셔야 되는데, 렙을 올리는 방법은 어, 다 미시고 여기 양조장 가시면은 경갑이랑 목걸이를 줍니다. 이거 두 개를 얻고 나오셔야 돼요. 두 개를 얻고 나오시고 그 다음에 얻으셨으면은 기약의 땅을 가셔서 오만의 방주로 갑니다. 오만의 방주에서 투구와 다음에 반지 이렇게 얻고 나오셔야 됩니다. 나머지 반지, 귀걸이 요거 하나, 그 다음에 무기는 퀘스트 밀면서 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제 얻을 게 없습니다. 이 지역에서는, 욘 지역에서는. 그리고 무기랑 투구랑 경갑을 얻었는데 이거를 재련은 해야 돼요. 재련을 하는 방법은 따로 저기서 가시면은 퀘스트를 밀다 보시면은 나오기 때문에 따로 설명은 안 드릴게요. 그 대신 투구, 경갑, 무기 중에 재련 단계가 이, 이, 삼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뭐 투구 이, 경갑 이, 무기 삼이나 아니면은 무기 이, 경갑 이, 투구 삼 이렇게 아무렇게나 해도 됩니다. 그러면은 오백팔십오를 찍을 수 있어요. 오백팔십오가 찍히면은 바로 여기로 갑니다. 크누트의 무덤. 크누트의 무덤을 가시면은 하의랑 귀걸이 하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템렙이 육백이 돼요. 육백이 되면은 이제 주간 레이드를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저는 오늘은 우선 여기까지 육백오까지. 저는 왜 육백오냐면은 무기가 사고, 그 다음에 경갑이 사고, 투구가 이입니다. 그래서 육백오가 된 건데, 어쨌든 이렇게 첫날은 진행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주간 레이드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. 주간 레이드는 제가 다음날 다시 진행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